테니가 날 선택한 거예요. 무무랑 나중에 날 선택했다고요, 테니가. 무무 집에서 잘래, 나오 집에서 잘래 했는데 테니가 나를 선택했다고요. 정확하겐 강아지를 선택했어요. <laughs> 나 이거 얘기해도 돼? 멍멍이를 보고 싶다고 우리 집에 온 건 맞는데 제가 씻으러 들어갔어요. 씻으러 들어갔고 씻고 나왔는데 테니가 가만히 서 있는 거야. 뭐 침대에 앉아 있는다던가 누워 있는다던가 하지 않고 그냥 멀뚱히 서 있는 거야. 그래서 에? 왜, 왜 그러고 있어? 편하게 있지? 이러니까 누우면 강아지가 붕가붕가해. 서서 그때 아이패드로 일기 그리고 있었단 말이야. 앉아서 하지. 어, 왜 불편하게 거기 서서 하고 있어? 이러니까 앉거나 누우면 자꾸 붕가붕가하러 달려온대. 그래서 이제 나랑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하고 같이 누웠다. 근데 같이 누웠는데도 걔가 덤빌라 하길래 제가 바로 갈 했어요. 안 돼! 놈아! 내 거야! 이러면서. 아직 저도 못 먹어본 테니인데 멍멍이한테 줄 순 없죠. 아직 못 먹었다고요? 네. 테니가 부끄러워할까봐 그날은 진짜 하룻밤만 보냈어요. 다음에 만나면 잡아먹을 거예요.